쫄깃쫄깃한 당면과 가지각색 야채의 맛을 동시에 느낀다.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좋아하는 담백하고 푸짐한 잡채를 오늘 요리의 기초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요리의 기초 오연수입니다. 젊은 분들 사이에서요, 패스트푸드가 유행했었잖아요. 아침도 편의점에서 사서 드시고요. 그래서 그게 세련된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셨었는데요. 요즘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다고 합니다. 슬로우 푸드라고 해서요. 집에서 천천히 해먹을 수 있는 그런 요리를 소중하게 느끼는 분들이 많아졌다고 해요. 네, 그렇게 집에서 먹을 수 있는 슬로우 푸드를 저희 기초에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리를 가르쳐 주실 이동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연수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재료를 많이 들고 왔어요.
네. 오늘은 재료가 굉장히 많네요.
예, 잡채이기 때문에요. 원래 잡채라고 하는 거는 여러 가지 버섯하고 여러 가지 색깔의 야채를 넣어서 만드는 게 잡채인데요.
네. 네.
오늘은 당면이 들어가서 당면 잡채예요.
네. 네, 여러 가지 버섯들도 있고요.
네, 자, 당면이 이제 들어가고요.
네.
이제 버섯 중에서는 표고버섯, 목이버섯, 느타리버섯, 그리고 이제 고기가 들어가고요.
네. 네.
또 야채로는 초록색의 시금치, 또 당근, 양파, 그리고 달걀은 나중에 채 썰어서 위에다 올릴 거예요.
네. 당근, 양파. 네, 지단을 붙이는군요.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재료가 있지만요. 여러분들 꼼꼼하게 다시 한번 적어보세요.
잡채의 재료는 당면, 쇠고기, 표고버섯, 목이버섯, 느타리버섯과 시금치, 양파, 당근, 달걀, 소금, 식용유를 준비하세요. 그리고 양념으로는 소금, 간장, 설탕, 다진 파, 다진 마늘, 참기름, 물엿, 그리고 깨소금을 준비하세요.
네, 이렇게 재료 알아봤는데요, 선생님.
네.
오늘은 약간 재료가 좀 많네요.
이제 그동안 요리의 기초 쭉 보셨으니까 여러 가지 재료 가지고 좀 능숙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천천히 한번 보세요.
네.
잡채 만들기 1단계 재료 준비하기. 당면은 6분 정도 삶아서 건져주시고요. 당면을 졸일 때 사용하는 조림장을 만듭니다. 조림장에는 간장과 설탕, 물엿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버섯과 시금치, 양파, 당근, 쇠고기를 손질해둡니다.
뭐부터 하면 될까요, 선생님?
뭐부터 할까요?
당면을 우선 삶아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자, 그럴까요? 삶아볼까요? 자, 지금 물이 끓고 있거든요.
네.
자, 끓는 물에다가요, 당면을 넣으세요.
네, 아, 끓는 물에다가요.
당면 삶은 거 그래 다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요. 끓는 물에, 네.
당면이요, 선생님. 어떤 재료로 만드는 거예요? 당면 자주 먹긴 하는데 밀가루인지 뭔지 잘 모르거든요.
당면이, 아니, 전분이죠. 이제 고구마 전분, 감자 전분으로 보통 하는 건데요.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요거를 한 6분 정도 삶으시면 돼요.
네, 끓는 물에 넣고요.
그러니까 당면을 너무 오래 삶아도 당면이 불고, 또 너무 안 삶으면 이게 설익잖아요.
네.
근데 요즘 당면은 예전 거랑 틀려서요.
네.
많이 이게 좀 이게 탄력 있어요. 그래서 한 6분 정도 한 다음에 요거는 찬물에다 한번 헹궈 주셔야 돼요.
네. 네, 끓는 물에 넣고 6분 정도 삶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요. 여기를 제가 잡채할 때 우리 그 당면을 다 삶은 다음에 이렇게 뭐 간장, 설탕, 양념을 해서 다시 한번 볶아주는데요.
네.
제가 그 대신에 오늘은 조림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네. 아, 예, 특이하네요.
여러분들 아마 네, 그동안 전부 다 그냥 간장 넣어서 볶으셨는데 저는 좀 이 방법을 많이 쓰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자, 간장하고요.
네. 네, 그렇군요. 조림장을 만드는 건 전 처음 봤어요.
아마 처음일 거예요.
네.
<laughs> 저도 이걸 저희 친정어머니가 꼭 이렇게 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눈여겨봤다가, 예.
네. 세 큰술 넣으셨고요.
그 다음에 설탕 좀 주시겠어요?
네.
설탕을 요거 하나 반.
한 큰술 반이요.
네, 하나 반. 오늘 당면이 200g이에요.
네.
그 다음에 이건 소금이고요. <laughs> 물엿 주시겠어요?
네.
다진 파우지 말고요.
물엿이요? 네.
<laughs> 자, 물엿도 하나 반. 자, 이렇게 넣으셔가지고요.
네.
요거를 졸여주세요. 어느 정도 졸이는가 하면 아주 걸쭉해질 정도로 요거를, 네.
간장과 물엿, 설탕을 넣고 졸이네요.
네, 이걸 넣고요. 걸쭉하게 졸이세요. 근데 졸이실 때는 이제 센 불에서 아니면 또 너무 오랜 시간 놔두게 되면은 이게 막 냄비가 많이 타기 때문에 조심하셔가지고 이렇게 은근히 끓어서 걸쭉하게 될 때까지 놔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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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조림장이 되고 있고요, 선생님.
네.
그 다음에 뭘 하면 되죠?
자, 이거 목이버섯인데요.
네.
이거 따뜻한 물에다 이렇게 불려주시고요.
네, 미지근한 물에요.
불리면은 이게 이제 부드러워져요.
네.
그러면 이렇게 부드러워지면요, 이거를 깨끗이 닦으셔야 돼요. 여기 이제 흙 같은 거 이제 묻어 있으니까요.
네.
깨끗이 닦으셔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찢어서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찢어주는 거예요? 네.
그 다음 표고버섯도 마찬가지로 요거를 이게 따뜻한 물에다 불려서, 예.
네.
만약 요 물을 쓸 거라면 표고버섯 한번 닦아서 마시면, 예, 국물 쓸 수가 있죠.
닦아서 불리는 게 좋겠죠?
그렇게 해서, 예, 부드러운 상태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되죠? 네.
자, 그러는 동안에 당면이 익었기 때문에 당면을 건져내도록 할게요.
아, 네, 그렇군요. 네.
당면은요, 이렇게 보셔가지고요, 이렇게 그 투명한 상태가 되면은 이게 다 익은 거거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6분 동안 끓은 당면을 건져서요.
네. 자, 이렇게 건져가지고요. 이거를 찬물에다 이렇게 헹궈 주셔야 돼요.
네. 약간 따뜻한 기가 없어야 되겠죠?
네, 왜냐하면요. 이게 지금 뜨거운 상태에서 그냥 식히시게 되면요.
네.
이 당면이 또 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차가운 물에 해서 한번 식혀놔 주셔야 당면이 불지를 않죠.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체에다 건져서 자, 이렇게 물기를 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당면을 자, 준비를 해놓고요.
네, 이렇게 해서 물기를 빼놓고요.
네.
선생님, 버섯이 하나 더 있죠?
네. 자, 느타리 버섯은 끓는 물에 소금을 약간 넣고요. 이거를 예, 데치도록 하세요. 그런 다음에 이거 이렇게 쫄깃쫄깃해지거든요.
네, 데치는 이유가 있나요?
자, 그런 다음에 이거를요, 손으로 이렇게 쭉쭉 찢으세요.
네. 아, 네.
칼로 찢으면은 이게 더 안 좋으니까 결이 있거든요. 그래서 결대로 네, 이렇게 찢도록 하세요.
네, 잘 찢어지죠? 이렇게 하면요. 네.
네, 만약 물기가 많으면 한 번 더 살짝 짜주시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요거 손질됐고요.
세 가지 버섯고요.
자, 버섯은 다시 한번 하도록 할게요. 요거를요, 조금만 더 작게 자르도록 할게요.
네. 아, 네. 무이버섯은요.
네, 너무 크지 않게 작게요.
네.
이거 5g이라도 꽤 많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불리셔야 돼요.
네.
이거 구입하셔가지고 잘 몰라서 이렇게 그냥 한 팩을 불리시면은 목이버섯 이만큼 돼요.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표고버섯.
표고버섯 말린 건 선생님.
예, 불린 거를 이제 물기를 이렇게 예, 꼭 짜주죠.
예. 그래서 짜고요.
예, 여기 이제 기둥은 뗐어요.
씻어요.
예.
예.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그 채를 썰어야 되기 때문에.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잡으시고 채를 잡채라서요, 곱게 하세요.
얇게 썰어야 되나요, 선생님? 네. 그래야 먹을 때도 얇아야 좋겠네요.
이 채가 가늘면 더 이뻐요.
그렇군요.
자, 이렇게 해서 네. 그래서 연수 씨는 집에서 열심히 하시나 봐요, 음식을.
네.
굉장히 차분하시고 음식을 이렇게 막 선뜻선뜻 하시는 거 보면요.
예. 겁이 없어서 그래요.
참 이게, 예, 고기 볼 하나만 주시면 거기다가 넣도록 할게요.
예.
자, 이렇게 해서 표고 해놓고.
고기는 선생님, 잡채 고기는 어떤 부위를 사용을 해야 되나요?
네. 불고기용 쪽이라든가요.
네.
아니면 뭐 안심도 다 좋아요. 안심, 등심.
약간 살코기 쪽으로 해야 되겠죠?
예, 아니면은 뭐 이 저기 엉덩이 쪽 있잖아요.
네.
우둔 쪽도 좋고요.
요즘은 잡채용 거를 주세요. 그러면 다 알아서 주시더라고요.
예, 다 주는데요. 이 고기 썰 때 여기 결 보이세요?
네.
결이 보이죠?
네.
고기는 이제 결 반대로 썰으면 고기가 질기지 않고 좋긴 좋은데요.
네.
반대로 썰면 고기가 또 부서져요. 할 때.
아, 예, 그렇죠.
자, 이 정도만 들어갈게요.
예.
자, 그래서 저는 요거를요, 약간 대각선으로 썰 들어갈게요.
네. 대각선으로 썰어서 야채, 버섯, 고기 이렇게 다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부 채로 썰어서 재료가 딱 준비가 됐어요.
네. 네.
자, 이렇게 준비해놓고 그 다음에는 여러 가지 재료를 양념을 해주도록 할게요.
네.
그러니까 잡채는 각 재료를 양념을 해서 볶아야지 맛이 더 배어있기 때문에 양념을 해서 볶으시는 게 좋아요.
네. 맛있군요. 네. 밑간이라고 하나요, 선생님?
네, 맞아요. <laughs> 자, 그래서 먼저 제가 느타리하고 시금치하고 좀 무치도록 하는데 볼이 있으면 조금 주시면 좋겠네요.
네. 네. 네.
잡채 만들기 2단계. 양념하기. 시금치와 느타리 버섯은 소금, 다진 파, 다진 마늘, 그리고 참기름과 깨소금을 넣고 버무려주세요. 쇠고기는 간장과 설탕, 다진 파, 다진 마늘, 참기름과 깨소금으로 양념하시고요. 표고버섯과 목이버섯은 간장, 참기름, 설탕을 넣어 버무려줍니다.
자, 느타리하고 시금치하고요.
네.
자, 그쪽에 소금 좀 주시겠어요?
네.
자, 소금을요, 요거 두 개 할 때 각 하나에 한 3분의 1 티스푼씩 조금씩만 넣어 들어가세요.
네.
자, 이렇게 넣으시고, 네.
시금치하고 느타리는 양념이 똑같은 거죠?
네, 그리고 다진 파.
다진 파요.
네, 다진 파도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다진 마늘.
네. 네.
다진 마늘은요, 요거, 이 버섯은 실은 마늘이 많이 들어가는 게 안 좋아요. 그래서 예, 마늘을 안 넣어도 되고요.
아, 예. 왜 그렇죠?
아니면 조금만 넣어 들어가세요.
네.
그리고 참기름 주시고요. 참기름을 제가 예, 하나에 한 작은술씩, 그러니까 두 작은술 들어가고요.
그렇죠?
그리고 깨소금.
깨소금이요.
깨소금에서
참깨가 아니고 여긴 깨소금이 사용이 되나요?
예, 고소해야 되기 때문에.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버무려 보세요.
네.
이렇게. 예, 조물조물이라고 <laughs> 표현하죠, 우리 보통.
조물조물.
예.
<laughs> 예.
자, 이렇게 해서, 자, 준비해놓고. 이 잡채가요, 해보시면은 생각보다는 간단해요. 재료가 많이, 예.
재료가 약간 많이 들어가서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예.
예.
자, 그 다음에는요, 그거하고, 고기하고 표고 양념을 하는데요.
이렇게 해서 밑간을 해뒀고요.
자, 먼저 제가 고기 양념부터 하도록 할게요.
네.
소고기 요거 간하는데요.
네.
한 요 정도 양이면 이제 간장이요. 요거는 간장으로 양념하는 게 좋기 때문에 간장을 요거를 2분의 1 큰술.
네. 큰 술이요.
자, 넣으시고요. 그리고 설탕을, 네, 2분의 1 작은 술, 네, 다진 파, 네, 하나 작은 술, 다진 마늘 2분의 1 작은 술, 그리고 참기름, 깨소금 하나 작은 술씩 넣을게요.
네. 네. 네.
예.
네. 이렇게 하나하나 밑간을 해두면요. 정말 맛이 감칠맛 나겠어요?
자, 그렇게 하고요. 자, 그거 잠깐만 <laughs> 넣어주시겠어요?
참기름이요?
여기 저기 버섯이 있잖아요.
네.
버섯 양념을 제가 하는데요.
네.
간장을 좀 주시고요.
네.
예, 자, 버섯은 이렇게 그 파 마늘이 많이 들어가는 게 안 좋기 때문에, 예, 물론 그런 양념 하셔도 되지만 그 특유의 향을 살리기 위해서 그냥 간장을 제가 한 술씩 넣어주고, 네.
네. 네. 작은 술이요.
그리고 참기름 한 술씩 넣어주고, 그리고 설탕을 좀 주시겠어요?
네. 네.
자, 설탕을 요거 2분의 1 작은 술. 자, 이렇게 넣어서 요것도 조물조물 자, 묻혀놔 주셔야 돼요.
네. 버섯 양념은 간단하네요.
예, 간단해요. 예. 그러니까 버섯의 향을 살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그 양념을 쓰지 않은 거거든요. 예.
예, 향이 많은 마늘하고 파를 안 사용하지 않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조물조물 이거 조금, 예, 볼이 좀 작은데요.
네.
자, 그래도 손이 다 들어가니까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자, 묻히도록 할게요.
네. 네.
아, 고기가 아주 색깔이 선명해가지고요.
너무 맛있겠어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잘 묻혀주셔야지 양념이 전부 다 배서 좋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당면이요.
네.
아까 당면 있죠?
네.
당면을 넣어서 먼저 볶아주도록 할게요.
네. 볼까요?
예, 예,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예, 뜨거운 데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전체가 열이 들어가도록 잘 섞으면서 해주셔야 돼요.
네.
실은 저는 그 명절에 시댁 갈 때 제가 꼭 잡채를 해가요.
네. <laughs> 잡채 정말 잔치상이나 그런 데 빠짐없이 등장하는 요리잖아요.
예, 그렇죠.
네.
배우셔가지고 한번 그대로 하시는데요.
네.
자, 이렇게 볶으신 다음에 여기다가 조림장을 넣도록 하세요.
네. 네, 당면에 조림장을 넣는군요.
네. 자, 여기다가 이렇게 자, 조림장을 바로 넣도록 하세요.
네. 네.
자, 이렇게 버무려 주시고요.
당면에도 양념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선생님.
양념인데 이거를 당면에다 그냥 설탕하고 이렇게 뭐 간장 넣어서 볶으시는 거하고요. 이거하고 차이가 있죠.
네. 당면이 뜨거웠기 때문에 식어도 다 풀어지네요.
예. 자, 이렇게 하면요. 이 당면이 황금색이 되고 윤기가 있죠.
네.
예.
아, 네. 조림장을 사용해서 이렇게 당면에 색깔도 내고 또 윤기도 내고.
예, 예. 볼 같은 거 있으면요.
아, 그럴까요?
예, 넓은 데에서 식히시는 게 좋은데요.
네.
예. 자, 넓은 데에서, 예, 그러니까 이거 지금 그 조림장이 다 지금 스며든 상태죠.
이렇게 해서.
그렇죠?
네.
스며든 상태에서 이렇게 윤기 있게 볶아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넓은 그릇에서 당면을 빨리 식혀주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요.
아, 식은 다음에 버무려야 되는군요.
예, 왜냐하면 야채 같은 거, 특히 시금치 들어가면요, 빨리 변해요.
네, 그렇죠.
제가 지금 야채를 먼저 볶고, 그 다음에 이제 버섯하고 고기 볶을 거기 때문에, 제가 근데 양파부터 할게요.
아, 네.
<laughs> 자, 양파부터 볶아주고요.
<laughs> 양파부터 팬에 볶습니다.
예, 근데 볶으면서 소금 간을 좀 해주셔야 되거든요. 자, 소금 간은요, 3분의 1 티스푼. 예, 3분의 1 티스푼.
네.
간을 전부 각각 지금 해주잖아요.
네.
다른 건 지금 간이 다 돼 있고 양파하고 당근은 안 돼 있죠.
양파하고 당근은 안 돼 있죠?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해서
네.
자, 볶아주세요. 이런 야채를 볶으실 때는요, 약간 설이 든 듯이 이게 아삭거려야지 맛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려면은 자, 기름을 둘러서 이렇게 빨리 흔들면서 이제 골고루 열이 가도록 해주셔야 돼요.
네. 흔들어서 해야 되겠죠? 예, 예. 예.
양파를 여러분들이 하신 건데 약간 제가 얇게 썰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볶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죠.
네. 살짝만 볶아주시고요.
네. 이게 너무 푹 죽으면 좀 안 예쁘더라고요.
네.
자, 그 다음에 또 식용유를 제가 요것도 한 반술 정도 넣도록 할게요.
그다음에 식용유. <laughs> 네. 네. 그다음에 당근을 볶아야겠네요.
예, 당근을 넣죠.
당근도 소금을 넣나요?
여기도 넣어야 되겠죠?
네.
간을.
당근도.
자, 여기도 소금을 한 3분의 1 작은술 정도 자, 넣으셔가지고
네. 간도 되고 또 색깔도 죽지 않을 것 같아요. 소금을 넣으면요.
네, 이렇게 해서 자, 볶아주도록 하세요.
네.
이렇게 볶으실 때 보시면요, 이렇게 윤기가 좀 있죠.
네.
기름이 이 정도는 입어야 돼요. 기름이 너무 없게 되면 이 볶을 때 윤기가 나질 않기 때문에 잡채를 묻혀놔서도 이쁘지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너무 많이 넣으면 기름이 아주 돌죠.
너무 많이 넣어도 안 될 것 같아요. 네.
잡채하고 나서 그냥 여러 가지 볶는데 기름이 이것저것 다 있게 되면은 그냥 나중에 기름만, 예, 그러기 때문에 기름은 최소한 필요한 것 정도 쓰시는 게 좋겠어요.
<laughs> 느끼하죠?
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보세요.
네.
이것도 한 요런 정도.
네, 흐느적 흐느적 하기 시작했어요.
예, 예, 이런 정도.
<laughs> 예.
이것도 너무 볶으시게 되면 잡채 나중에 진짜 안 이뻐요.
네, 색깔도 안 이쁘고요.
예.
이렇게 해서 소금을 넣어서 볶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네.
자, 그 다음에는 버섯하고 고기 볶도록 할게요.
네. 네.
자, 버섯 볶도록 할게요. 이거는 금방 볶아요.
네, 목이버섯 먼저 볶고요.
이게, 예, 버섯 향이 느껴지거든요.
네. 그래서 양념한 목이버섯 볶았고요.
예, 양념했기 때문에 제가 양념 또 안 했어요. 그 다음 표고버섯 볶도록 할게요.
네.
요리의 기초라 그래서 잡채 못할 거 있겠어요? <laughs> 그죠?
어렵게 생각했던 분들이 보면서, 아, 쉽네요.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예, 잘 모르시면은 연락 주세요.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고기 볶아주도록 할게요.
볶고요. 아, 느타리는 나중에 볶나요?
예, 느타리는 양념을 했기 때문에 그냥 넣어도 돼요. 예, 자, 이렇게 해서 고기, 네네, 익혔기 때문에, 예.
아, 네. 아, 한번 삶았기 때문에 그냥 넣어도 상관없겠네요.
네. 고기 볶았고요.
자, 고기도 센 불에서 네, 빨리 볶아주시는 게 좋아요.
네.
너무 많이 익히시면 안 돼요. 잡채고기 너무 많이 익히시면 고기가 질겨지기 때문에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고기가 살짝 익는 정도.
네, 그게 얇기 때문에 금방 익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펼쳐주면서 하셔야죠.
네.
골고루 열이 가도록. 자, 이렇게 섞으면서 볶도록 하세요.
네. 네, 이렇게 흔드는 것도 잘해야지.
이거요.
흔들다가 재료 다 떨어지면 <laughs> 요리하다가 정신 곤란하죠.
아주 그냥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laughs> 다 돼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고기도 제가 볶아서 이렇게 살짝만 볶으세요.
네.
이 고기가 너무 익히면 뻣뻣해지니까 자, 이런 정도로 해서 고기 볶아주시고.
네. 재료만 다 준비하고 양념만 해놓으면 그렇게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네요.
네. 네, 고기를 이렇게 센 불에서 빨리 볶아주셔야지 아니면은 또 이제 그 수분이 많이 나오게 되죠.
네.
자, 그런 다음에 준비된 재료를 저한테 연수 씨가 마음대로 주세요. 그러면 제가 버무릴게요.
네.
안 주실래요?
네, 여기다, 아, 제가 드릴게요.
여기다, 이거 식었기 여기다 그냥 할게요.
그래, 그냥 하실래요?
이거 또 설거지 하면 귀찮으니까 여기다 할게요. 이거 식었으니까요.
크길래.
네.
네, 야채부터 넣을까요?
네. 자, 자, 넣죠.
예쁘게요.
자, 요거 넣어주시고.
네.
네.
볶은 당근과 양파를 넣고요. 그 다음에 버섯, 표고버섯 넣고요.
네. 버섯 들어가도록 할게요. 표고, 목이, 그 다음에, 자, 고기.
목이버섯.
예, 자, 고기.
네.
자, 넣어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 시금치 넣을게요.
자, 파란 시금치 넣어주시고. 그러니까 이게 식은 다음에 넣어주셔야 돼요.
네, 그렇죠.
반드시 전재료가 식은 다음에.
네. 그래야 시금치 색깔도 안 변하고요.
시금치가 제일 많이 빨리 변해요.
네.
들어갔을 때.
그다음에 느타리 양념한 거 넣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골고루 잘 섞이도록 하세요.
네. 저는 이 기대되는 게 그 면에도 양념을 했기 때문에 어떤 맛이 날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예. 자, 면이 이렇게 지금 윤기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잡채 항상 잘 만든다고 얘기 들으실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만들어서 어디, 초대받았을 때 선물 사가시는 것보다 이렇게 만들어서 딱 가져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디? 네, 초대받았을 때. 예, 그렇게 하시고 집에 초대했을 때 조금 이거 꼭 만드시고요. 제가 가서 볼게요, 연수 씨.
네. <laughs>
이렇게 하늘하늘한 지난채예요. 딱딱한 게 아니고.
하늘하늘하는 거요.
예, 제가 강조했어요.
네.
연수 씨.
아주 얇게 채를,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흰색하고 노란색 식감에 이렇게 올려서 하시면, 네.
네. 네. 정말 너무 예쁜 이렇게 잡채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아, 연수 씨가 근데 오늘은 맛을 안 보셨네, 진짜.
아, 나 진짜 볼 거예요.
하다가.
저 젓가락 준비했어요.
그쵸? 예, 아, 그러실래요?
예.
네.
네, 제가 이렇게 맛을 볼 자세를 잡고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너무 예뻐서 흐트러뜨리기가 아까운데요.
네.
네. 제가요.
접시 하나 드릴까요, 연수 씨?
네, 이게 국수기 때문에 막 흐트러질까 봐요.
자, 접시 하나 드릴게요. 예.
여러 가지 맛이라서 어떻게 표현하실까?
정말 기대했던 것처럼요. 그 조림장을 했기 때문에 맛이 더 깊은 맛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이 당면에 그 간이 다 배서 약간 황금색의 윤기 있는 지금 그 당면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은 이 잡채가 훨씬 그 탄력 있고 좋아요.
네. 그리고 그 야채하고 다 버섯마다 양념을 했기 때문에요.
네.
씹을 때도 당면만 씹을 때 간이 있는 것보다 다 각각의 간이 있어서 좀 특이하네요.
네.
이렇게 맛있는 잡채 만들어 봤는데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재료가 다 이렇게 각자 준비가 다 돼 있으면 버무리기만 하시면 되거든요. 한번 꼼꼼하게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킹 리뷰. 푸짐한 식탁을 만드는 요리 잡채. 한 번 더 차근차근 배워보세요. 먼저 당면은 6분 정도 삶아서 건져놓고요. 간장과 설탕, 물엿으로 조림장을 만드세요. 그런 다음 목이버섯과 표고버섯, 느타리버섯, 시금치, 양파와 당근, 쇠고기를 손질하면 재료 준비 끝! 이젠 각각의 재료에 양념을 해주세요. 시금치와 느타리버섯에는 소금, 다진 파, 다진 마늘, 참기름, 깨소금을 넣고 버무리고 쇠고기에는 간장, 설탕, 다진 파, 다진 마늘, 참기름, 깨소금을 넣고 양념하고요. 표고버섯과 목이버섯에는 간장, 참기름, 설탕을 넣어 버무려주세요. 삶은 당면은 조림장을 넣어 볶고 양파와 당근, 목이버섯과 표고버섯, 쇠고기를 각각 볶아낸 다음 당면과 쇠고기, 야채를 잘 버무려 접시에 담고 지단채를 올려주세요.
네, 이제 잡채찜은 문제 없으시겠죠? 다음 이 시간에는 봄 내음이 물씬 나는 달래무침과 냉이무침 가지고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A goodbye Joe, he gotta go, me oh my oh.
안녕히 계세요.
He gotta go, pull the pirogue down the bayou. He's Yvonne, the sweetest one, me oh my oh. Son of a gun, we.